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막내 사랑이 따끔해 싹 타요 내 막내 사랑이.
양쪽 컵 속에 뭐가?
이거 어떡하냐?
닦으면 되지.
우당탕탕이다, 우당탕탕.
됐어?
진짜.
원래는 다 자기 치웠지? 자기가 알아서 해.
이건 마시고. 뭐야?
그래.
깨져서 왔어.
그래서 찍어서 보내라 그랬나 보다.
응.
남겨줄게.
뚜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깨져서 왔어.
다,
응.
이제 사진 남겨놨어.
응.
백배. 일단 하나씩 올려야겠지? 이따가. 짠. 많이 안 붙이고 이런 데만 살짝.
아, 예뻐요. 했어. 했어.
냥냥냥냥.
울어. 어머. 어디다 끼울까?
반대쪽.
나한테 뭐 하는 거지? 내 손에? 까까! 할머니 까까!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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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
하나, 둘, 셋.
아, 아, 이뻐요. 우리 지호 이뻐. 이뻐요.
하나, 둘, 셋.
아, 웃어.
까까!
안 웃어, 안 웃어.
까까 까까!
웃어봐.
나?
아, 어디 보나?
<laughs> 여기 안 보네.
우리 지호.
꽃 본다, 꽃.
이제 여기 본다.
어, 본다.
지호야. 이쁘다.
아,
이제 못 가.
아 힘들어.
어디지?
지호야.
지호야, 지호, 지호야.
앉는 게 불편한가 봐.
잠깐만.
소.
왜 일어나서 자라 그러니까.
소, 소.